가끔은 삶의 바쁜 일정 때문에 우리의 정신적 건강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산책하기라는 작은 목표를 버킷리스트에 넣어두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매일 산책하기는 우리 정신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을 주는데 여기에 몇 가지 유익한 시나리오를 제안해 볼게요. 첫째로 일정 시간을 정해놓고 산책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삼십 분 혹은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을 산책 시간으로 정해두는 것이 좋아요. 시간을 정해두면 습관이 되어 더 쉽게 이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음악을 들으며 산책해보는 것이에요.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걷는 것은 정신을 편안하게 해주며 동기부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셋째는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산책해보세요. 자연 속에서 걷는 것은 우리 마음을 치유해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해줄 수 있습니다. 넷째는 친구나 가족과 함께 산책하는 것을 추천해요. 함께 걷는 것은 소통을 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어요. 다섯째는 산책 일지를 작성해보세요. 매일 어디를 걸었는지, 어떤 생각을 했는지 기록하는 것은 우리에게 성취감을 주고 나아가 정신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요약하자면 일정한 시간을 정하고 음악을 들으며 주변 풍경을 감상하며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산책하며 산책 일지를 작성하는 것이 매일 산책하기의 핵심입니다. 산책은 우리 정신 건강을 회복시켜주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해주는 친구이니까요. 버킷리스트에 매일 산책하기를 추가해보세요. 감사합니다.